안녕하세요. 돼지 목살은 그냥 구워 먹지 말고 이렇게 요리해보세요. 겉은 바삭 쫀득하고 속은 촉촉한 멋진 요리가 만들어집니다. 돼지 목살을 키친타올로 핏물 닦아냅니다. 이 과정을 거치면 냄새 없고 맛이 깔끔합니다. 돼지고기 육백 그램, 고운 소금 삼분의 일 큰술, 소주 세 큰술 넣고 버무려 둡니다. 양파를 가로 세로 일 센티미터 크기로 썰어주세요. 파는 둥글게 썰어줍니다. 청경채는 지저분한 밑동을 포트듯 잘라내고 큰 건 길게 네 등분, 작은 건 두 등분해서 준비하세요. 청양고추와 홍고추는 반 가르고 작게 썰어줍니다. 진간장 세 큰술, 미림 세 큰술, 고추기름 한 큰술, 생강청 반 큰술, 굴소스 두 큰술, 물엿 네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. 돼지목살에 감자 전분을 묻힙니다. 고기에 전분을 묻히면 탕수육처럼 겉이 바삭하면서 쫄깃한 고기를 만들 수 있어요. 팬에 식용유 세 큰술 두르고 목살 넣어 완전히 익힙니다. 팬이 예열되면 중불로 낮추고 노릇하면서 바삭하게 구우면 돼요. 익은 고기를 꺼내고 팬을 닦습니다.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. 식용유 한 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, 대파 넣고 중불로 켭니다. 이십 초 볶은 뒤 양파, 청경채 넣어주세요. 중불로 일 분 삼십 초 볶습니다. 한쪽에 모으고 빈 팬에 소스를 부어주세요. 팬을 기울여서 소스 붓고 센 불로 켭니다. 소스가 끓을 때까지 그대로 잡고 있으면 돼요. 소스가 끓으면 돼지고기, 고추 넣고 센 불로 이 분 볶습니다. 양념이 진하게 코팅된 음식을 좋아한다면 팬이 양념에 겉돌지 않고 고기에 모두 스며들 때까지 볶아주세요. 불 끄고 후추 한 꼬집, 깨 반 큰술 넣고 섞어줍니다.
고급스럽게 먹을 수 있는 돼지고기 목살 요리, 청경채 돼지고기 볶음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